그러면 니들 논리대로라면 이거야. 이것도 편집해. 뭐야? 내가 보기에 문재인이가 중공 간첩이야. 내 기준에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그러면 내가 어디 저 지서 가가지고 군대 가가지고 무기고 털어가지고 쏴 죽여버려도 그것도 민주화겠네. 목적이 민주화니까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어이 헬마우스인가 씨벌 새끼야. 너가 뭐 애들하고 애들끼리 뭐 싸우냐? 너 뭐 광주 폭동이 기다 아니다 쌔바닥 놀렸냐? 왕자가 안정권 사단이네 어쩌네 하면서 이 씨벌놈이 반말을 조져? 너 어디다 대고 말을 까냐? 이 논리 좋아하고 자빠졌네. 내가 너 같은 새끼하고 놀아줘야 되겠냐 이 씨벌놈아. 홍어 족같이 생겨가지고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난 너 같은 새끼 진짜 팹니다. 아가리 조심해 이 씨벌놈아. 우리 쪽 애들 건드릴라 그러면 넌 나중에 나한테 뒤져요. 너 진짜 뒤진다 씨벌땡이야. 괜히 모냥 잡고 각 잡다가 다리 몽댕이 부러진다. 너 아가리 안정권 한 번만 올려봐 이 씨벌 새끼야. 죽여버릴라니까 아주. 형 만나고 싶으면 계속 털어. 만나서 토론 좆도 없어. 뺀줄이 이빨 싹 뽑아볼 거예요.
이게 대한민국 극보수의 현 주소입니다. 이분 깡패예요? 웃음밖에 안 나와요 진짜로. 이런 사람을 추종한다는 게. 계속 보시죠.
그러면 니들 논리대로라면 이거야. 이것도 편집해. 뭐야? 내가 보기에 문재인이가 중공 간첩이야. 내 기준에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그러면 내가 어디 저 지서 가가지고 군대 가가지고 무기고 털어가지고 쏴 죽여버려도 그것도 민주화겠네. 목적이 민주화니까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그거 똑같은 거지 새끼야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내가 문재인이를 간첩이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총을 안 드는 이유가 뭐야? 법이 있기 때문이야 개새끼야. 만나서 토론 좆도 없어. 뺀줄이 이빨 싹 뽑아볼 거예요. 법이 있기 때문이야 개새끼야. 법이 있기 때문이야 개새끼야. 괜히 모냥 잡고 각 잡다가 다리 몽댕이 부러진다. 너 아가리 안정권 한 번만 올려봐 이 씨벌 새끼야. 죽여버릴라니까 아주. 법이 있기 때문이야 개새끼야. 법이 있기 때문이야 개새끼야. 그럼 내가 문재인 족같다고 해서 와가지고 수류탄도 아가리 주댕이에다 너가 수류탄을 쳐 터뜨리리? 너희들 말로는 그래도 이게 민주화야. 내 행위가 정당했으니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보편적 정당함이라는 건 만장일치 아니잖아. 대한민국 국민이 5.18을 전부 다 민주화로 인정했어. 아니야 이 새끼야. 적어도 나는 아니라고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그러면 이런 소수의 목소리도 인정해줘야 돼. 너가 파쇼지.
우리가 파쇼라고? 우리가 5.18에 대한 견해를 내세우는 건 자유죠. 국가가 강요한 게 아니라고요. 당신들이 5.18을 폭동이라고 생각한다고 국가가 본인 아가리에 재갈을 물리진 않잖아요. 이게 파쇼면 본인은 폭력주의죠. 아가리 놀리면 벤치로 이빨을 뽑아버린다는데.
만나서 토론 좆도 없어. 뺀줄이 이빨 싹 뽑아볼 거예요. 니까지 새끼가 좆도 모르는 새끼가 뭐시라고 나와가지고 이빨을 깔고 지랄이여.
그분은 그냥 그분 생각 말한 건데 이빨을 깔고 지랄이요 지랄이. 이게 파쇼죠.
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
본인 생각의 논리로 반박을 하건 민주화운동이라고 주장을 하건 내 거 하는데 벤치로 이빨을 뽑는다며요.
만나서 토론 좆도 없어. 뺀줄이 이빨 싹 뽑아볼 거예요. 내가 너가 오늘 한 말이 족같아가지고 내가 무기고 들어갖고 너를 죽여도 내가 족같으니까 너를 죽였으니까 아무 상관이 없다. 이 논리하고 뭐가 틀리냐 병신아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족같으면 총 들고 폭탄 들고 터뜨려도 된다는 논리 아니야. 형은 뭐 논리 이런 거 없어요. 무기 들고 폭탄 들고 폭동 일으켜갖고 하는 거 괜찮은 거? 5.18은 다릅니다. 뭐가 달라 이 새끼야. 하나도 안 달라. 개소리 씨부리지 마.
뭐 때문에 안 다른 건 모르겠고 하나도 안 달라. 급진적 페미니즘이랑 약간 비슷한 논리인데? 이분들은 묶어놓고 30시간을 설교해도 못 알아들으실 분들이에요. 이제 5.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영상은 자제하려고요. 제 영상이 뜨면 저분이 제 이빨을 벤치로 뽑아버릴지도 모르니까요.
만나서 토론 좆도 없어. 뺀줄 이빨 싹 뽑아볼 거예요.
그리스의 유명한 철학자이자 수학자인 피타고라스가 이런 걸 보고 이런 말을 했죠. 답이 없다.